지금 수지구청역 바로 근처에 있는 토월마을 한성 아파트 시세만 좀 볼게요. 안녕하세요. 재테크쌤 달둥파파입니다. 오늘은 너무나 좋은 소식이어서 이 지역의 아파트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재건축 대열 합류하며 들썩이는 이 지역은 바로 용인시인데요. 용인시에서 수지구와 기흥구의 각각 아파트 2개 단지, 총 4개 단지가 이번에 2월 7일날 용인시에서 정비구역으로 지정을 완료했습니다. 즉 재건축이 이제 시작된다는 내용인데요. 드디어 공식적으로 시에서 정비구역을 지정했기 때문에 이제 새 아파트로 탈바꿈할 처음 초석을 다지기 시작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은 뉴스 기사를 잠깐 살펴보고 제가 지도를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7일 정비업계에 따르면 용인시는 최근 수지와 기흥 일대 아파트 단지 4곳에 대한 정비계획을 수립하고 정비구역으로 지정했고요. 구체적인 아파트는 우선 기흥구의 구갈한성 1차 아파트, 그리고 구갈한성 2차 아파트가 이 두 개가 기흥구에서 나왔고요. 또 나머지 두 개는 수지구의 한성 아파트 수지 2구역과 삼성 2차 아파트 수지 3구역입니다. 우선 지도를 보면서 살펴볼게요. 수인분당선과 에버라인에 기흥역이 있죠. 기흥역 바로 역세권에 기흥아파트 1차가 있고 기흥아파트 2차가 있습니다. 바로 이 두 곳이 기흥구에서 이번에 정비구역으로 지정된 곳입니다. 구갈동의 한성 1차 아파트는 570가구가 지금 있는데요. 이번에 재건축이 완료되면은 계획상으로는 784가구로 약 한 200가구 이상이 늘어나는 것으로 계획되어 있고요. 한성 2차 아파트는 현재 384가구인데요. 재건축이 완료되면은 585가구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200가구 정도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 지도만 봐도 이 수인분당선 기흥역과 너무나 가까운 정말 좋은 위치에 입지해 있고요. 그리고 좌측으로 가면은 GTX-A 노선이 동탄으로부터 이렇게 성남까지 쭉 연결되는 이 라인에 위치해 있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에 뭐 산양초등학교, 광곡초등학교, 기흥고, 신갈중학교, 그리고 바로 앞에 구갈초등학교까지 학교들이 많기 때문에 이 자녀를 취학시키고 학교를 보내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래로 보시면 용인 기흥 역세권 도시개발구역으로서 이 하단에도 계속 개발이 되는 것으로 볼 수 있겠고요. 이 위치에서 물론 경부고속도로도 관통하기 때문에 자동차 도로로도 교통망이 유리한 곳에 있고요. 이쪽 하단으로 내려가면은 용인시 처인구에는 지금 반도체 벨트가 계속 계속 드러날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모로 직장이나 뭐 학군이나 교통망으로서 매우 좋은 위치에 아파트 단지들이 이번에 재건축 정비구역으로 지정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수지구로 가서 좀 볼게요. 신분당선 수지구청역이 여기 있죠. 여기 먹을 곳도 많고 학원가도 많이 발달되어 있는 그런 곳인데요. 바로 여기 역세권에 토월마을 한성아파트가 이번에 재건축 정비구역으로 지정되었습니다.
현재 774개 가구가 있는데요. 851가구로 한 80가구 정도 늘어나서 재건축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수지구에서 한 곳 더 지정된 곳이 여기 수지 삼성 래미안 2차 아파트가 정비구역으로 지정되었습니다. 현재 420가구에서 448가구로 소폭 24가구가 증가하는 것으로 정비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한성아파트나 삼성 래미안 2차 아파트나 정말 수지구청역에서 도보로 너무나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수지구는 경기도에서 분당 아래쪽에 위치한 곳으로 학교 다닐 곳도 굉장히 많고 학원가도 많이 발달되어 있어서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지역으로 이미 유명한 곳이죠. 이 토월초등학교도 바로 품고 있고 위에는 수지고등학교를 끼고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풍덕초등학교가 있고요. 이 수지구청역 아래쪽으로는 문정중학교가 있고 상권이 발달되어 있고 수지구청이 있고 수지도서관, 초등학교들도 더 위치해 있습니다. 무엇보다 좋은 게 아파트가 쭉 연결되는 전형적인 신도시이기 때문에 각종 편의시설과 상권들이 다 발달해 있고 아파트도 연결되어 있어가지고 살기에는 정말 좋은 곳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정비구역 지정된 한성아파트와 수지삼성 래미안 2차 아파트가 신축으로 탈바꿈 된다면 이 수지구청역 바로 역세권인 이 아파트에서 얼마나 많은 가격까지 오를지 예상이 안 되는 부분인데요. 조금 가격을 한번 같이 좀 살펴볼게요. 지금 수지구청역 바로 근처에 있는 토월마을 한성아파트 시세만 좀 볼게요. 호갱노노에서 보니까 전용면적 23평이 최근 실거래가가 7억 한 800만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9평보다 적은 23평이 한 7억 초반 7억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따라서 오늘 뉴스 살펴보시고 수도권에 몸테크하고 싶으신 분이나 자금이 6억에서 9억 정도 내외의 아파트를 보고 계시는데 몸테크가 필요하신 분은 수지구청 인근에 정비구역도 지정되고 기흥구에서도 정비구역이 지정되었기 때문에 좀 눈여겨보시고 적당한 가격으로 진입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네 단지의 아파트를 소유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주변 일대에 살고 계신 분들까지 너무나 좋은 소식이 생긴 것 같아서 축하드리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좋은 부동산 소식 갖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